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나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나의 맘 만져주소서. 목마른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주소서. 주님만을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주소서. 나의 맘 만져 나의 맘 만져주소서. 나의 맘 나의 맘 만져주소서. 저 바다보다 저 바다보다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다시 한번 저 바다보다 저 바다보다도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이름, 변치 않으시는 구원의 반석, 신실하시고 신실하신 주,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주님 같은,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이름, 변치 않으시는 구원의 반석, 신실하시고 신실하신 주. 만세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만세 반석, 만세 반석, 예수의 반석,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주님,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주님 같은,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맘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주가 보이신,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맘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모르는 길을 갈 때나 처음 가야 하는 목적지가 있더라도 그렇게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비게이션이 워낙 잘 안내를 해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큰 어려움 없이 어디든지 우리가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차가 없더라도 스마트폰에 내비게이션 어플을 쉽게 설치할 수 있고 그 어플을 통해서 보도로 이동하든지 대중교통을 이동하든지 뭐 어떤 이동수단을 다 이동수단까지 다 알려줘서 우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여도 순간적으로 검색해서 쉽게 찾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이 휴대폰에 있는 내비게이션이 워낙 괜찮다 보니까 차에 달려있는 내비게이션보다 휴대폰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분들도 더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렇게 우리가 길을 처음 가보는 길도 이렇게 쉽게 찾는 어, 세상이 되었어요. 생각해보면 그런데 우리의 인생의 길은 우리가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람이 있다면 이렇게 모든 성도들이 헤매지 않고 그 길을 찾아가는 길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너무나 많은 인생의 기로 속에 있는데 선택의 어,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에 어느 것으로 가는 것이 바른 길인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이것이 청년에게 혹은 청소년에게만 그렇습니까? 인생의 길을 어느 정도 살아왔다 자부하시는 어르신들도 한 치 앞도 내다볼 수가 없어요. 그분들에게서도 그 길을 선택하는 길은 여전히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내비게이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내비게이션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공간과 시간 가운데 살게 하셨으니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보다 우리가 헤매지 않고 그 길을 찾아가는 길이 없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백십구 편의 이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은 백칠십육 절까지 있는 굉장히 가장 긴 장이고 시편에서 가장 긴 시편 중에 하나입니다. 이 긴 시편의 주된 말씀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 말씀에 보면 율법, 말씀, 계명, 규례 이렇게 다 다른 단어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음에 감사합니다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입니다. 특별히 오늘 그 본문 중에 청년들에게 유익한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왜 청년들에게 유익할까요? 이 말씀에서 어, 먼저 우리는 성경이 청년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욥기 이십 장 십일 절에 보면 육체의 젊음이 넘쳐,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에서는 곤고함을 모르며, 전도서 십일 장 구 절에서는 마음의 소원이 많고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세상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청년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에너지가 넘치고 하고 싶은 일이 많고 진취적인 이미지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 백십 편 삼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새벽 이슬같이 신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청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긍정적인 이미지로만 이야기하고 있는가? 이런 밝은 모습과 대조적으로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는 청년의 때는 정욕의 유혹에 들이기 쉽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며, 예레미야의 여러 곳에서는 청년의 그 용감함과 그 힘이 하나님께 헌신되지 않았을 때, 오히려 대적하는 자의 편에 사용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시는 그 대상이 된다라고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청년, 청소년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방향성을 바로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혹 나는 청년이 아니어도 인생의 모든 시절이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그리고 그렇지 않고 살아갈 때에 얼마나 다를 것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시고 우리의 말씀 속에서 은혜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보면 짧은 큐 앤 에이로 되어 있어요. 즉문 즉답이 되어 있습니다. 질문 이것이요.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이 질문에 대해서 아주 간결한 응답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그런데 이 문, 문답의 문장을 잘 보면 질문을 하고 다른 누군가가 그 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답하고 자신이, 아, 자신이 질문하고 자신이 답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응답이 아주 빠르고 간결한 것을 볼 수 있죠. 보통 대답할 때 얼버무리고 부연 설명이 많고 빙빙 돌려 말하는 그런 대답은 무엇입니까? 확신함이 없고 아니 뭔가 핑계를 대야 하고 그럴 때 우리는 보통 그렇게 대답하죠. 그런데 바로 즉시로 대답하고 바로 간결하게 짧게 대답할 수 있을 때는 그 사람은 그것에서 확고한 믿음과 분명함이 있을 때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시편 기자는 자신이 그거에 대한 명확한 대답을 내어놓고 있습니다. 이 시편 기자 그렇게 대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자신의 경험이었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어디서 주워들었거나 책에서 읽어봤거나 누가 가르쳐줬거나 이 차적인 경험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젊은 시절에 경험했던 자신의 확고한 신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이 시편 기자의 경험이었던 것이 분명히 드러나게 되는데 어떻게 시작하고 있어요? 내가 라는 주어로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바로 이것이 바로 나의 고백이다라는 것입니다. 길을 떠남에 있어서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것도 좋겠지만 더 좋은 게 있어요. 그 길을 잘 아는 누군가와 동행하는 것입니다. 기계가 알려주고 지도가 알려주는 것을 홀로 걸어갈 때보다 그 길을 잘 아는 누군가와 함께 대화도 나누며 무엇을 나눠 먹고, 우리가 여행을 가더라도 그렇지 않아요? 그것을 잘 안내해주고 의미도 소개시켜주고 그렇게 즐겁게 대화하며 갈 수 있는 누군가와 동행할 때 그 길이 아름답고 즐겁지 않겠습니까? 시편 기자는 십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가지 않기 위해서 전심으로 주를 찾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냥 주를 찾았다, 어떻다 보니까 주를 발견했다가 아니라 그가 갖고 있는 모든 에너지를 다해서 전심으로 주를 찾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적극적이고 자발적인 행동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시편 기자는 말씀과 동행함이 그렇게, 어, 전적으로 찾을 만큼 절실했던 이유를 뭐라고 말합니까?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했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 시편 기자는 알고 있었어요. 말씀과 멀어질 때 그 행하는 길이 죄된 길로 번져갈 수 있음을 알고 있었어요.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젊은 시절 때부터 누구와 동행하기를? 주와 동행하기를, 주의 말씀과 동행하기를 그가 전심으로 노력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 내비게이션을 보고 갈 때에 방향을 잘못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비게이션을 삐삐삐삐 하면서 다시 어, 새로운 길을 알려주죠. 근데 자꾸 그 길을 어기고 갈 때가 있어요. 아무리 내비게이션이 좋고 기술이 발달되고 위성이 따라다닌다 해도 운전하는 사람이 혹은 그, 그 내비게이션을 보고 가는 사람이 그 방향에 따르지 않으면 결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아는 것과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은 천지 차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모셔만 둬요. 이게 장식장에 세워둬요. 이 성경책을. 내가 다 알지. 음, 다 알아. 그러나 그 하나님과 정말 동행하지 않는 삶을 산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방법을 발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십이 절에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가르치소서라는 단어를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라마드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단어는 단순히 정보 전달을 가르침받는 그런 티칭의 의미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be trained, be, 아, trained가 be trained, 훈련받은, 숙달, 익숙해지도록 단련을 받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할 것은 하나님의 뜻을 그냥 정보로서 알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 숙달되어서 그것들이 나타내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군대에서 군인들이 훈련을 받고 운동선수들이 훈련을 받을 때 보면 단순한 그 행동들을 반복해요. 그 사람들이 그걸 모를까? 다 알아요. 그런데 계속해서 그것을 반복하는 훈련을 합니다. 왜 그렇게 하죠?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생각하고 계산해서 그 행동을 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이 왔을 때는 반사적으로 몸에서 그 행동이 튀어나오도록, 생명의 위급함을 겪었을 때 반사적으로 어떻게 생활할 수 있도록, 그것이 훈련받는 이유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넘어지거나 위급 상황을 마, 맞이하게 되면 어떤 사람은 엄마야 하고 소리를 지르고, 어떤 사람은 아야 하고 소리를 지르고, 어떤 사람은 아이고 아이고 하기도 하겠죠. 어떤 사람은 아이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고 찾는 사람도 있어요. 더러는 육두 문자가 하고 나오는 사람도 있겠죠. 아주 단적이고 어, 어, 그렇게 범용적인 않은 예지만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는 것들이 이렇게 쉽게 작은 부분에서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익숙하게 된 하나님의 율례들을 십삼 절에 가면 나의 입술로 선포하기까지 이르게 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있어요. 여기서 또 재미있는 것은 여기서 입술로 선포, 이, 입술로 말하다라는 단어로 히브리어는 카파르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원래 원어는 긁다, 새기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언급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긁다와 언급하다는, 말하다는 별로 연관성이 없어요. 그런데 옛날 사람들이 정보를 전달할 때 어떻게 전달하는가를 생각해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정보를 전달했습니까? 흙을 빚어서, 진흙을 빚어서 평평하게 펴서 그걸 굳혀서 흙, 흙판을 만들죠. 그리고 뾰족한 걸로 긁어서 문자를 새겨요. 그걸 법령을 전달하든지 아니면 역사들을 그렇게 기록해서 전달했죠. 그것을 새기기 위해서는 여러 번 반복해서 긁었을 거예요. 반복해서. 그죠? 깊게 새겼을 것입니다. 이게 바로 새기는 거죠. 그래서 다른 번역 성경을 보면 입술로 선포하였다가 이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입술로 모두 되풀이 했사옵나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는 성경도 있어요. 영어 성경에 보면 repeat aloud. aloud가 뭐죠? 외쳤다. repeat. 반복해서 선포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그렇게 새겨지고 숙달되어서 결국은 내 입술로 계속해서 되뇌어 선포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억지로 뭘 하려고 하면 잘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것의 가치를 느끼고 재미를 느끼는 순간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하게 되죠. 시편 기자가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말씀을 십사 절의 전반을 보면 세상의 재물들의 즐거움 또한 이 사람은 맛보았어요. 우리는 어, 성경에서 마치 재물에서 얻은 즐거움과 하나님의 말씀이 얻은 그 즐거움이 동급인 것처럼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재물과 재물의 즐거움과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했다라고 고백하는 거 보니까. 그런데 히브리 원어로 보면 알이라는 전치사, 비교급 전치사가 쓰였어요. 이 알이라는 뜻은 above, 보다 위에, 비욘드, 뛰어넘는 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비교급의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가 경험을 했을 때 이 사람은 재물의 즐거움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세상의 어떤 부도 다 경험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의 그 앎의 즐거움, 하나님의 말씀의 깨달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나타내지는 그 즐거움이 그것들의 세상의 것들보다 뛰어넘는 것의 즐거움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무슨 상상이나 누군가에게 전해진 그런 어, 이차적인 경험이 아니라 분명 시편, 이 시편을 쓴 기자의 경험에서 오는 분명한 사실이라는 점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굉장히 긴 시편의 한 단락이에요. 이 단락의 시절은 청년, 이 기자의 청년 시절 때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들을 쭉 보면 인생의 시간이 흘러서 그 인생의 길에서 십오 절 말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에 주의하며, 여전히 십육 절에 보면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다 라고 미래의 나의 삶까지 약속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부를 경험했던 이 시편 백십구 편의 기자는 이 시편 백십구 편을 전반을 쭉 살펴보면 세상의 부만 경험했던 것이 아니라 고난과 많은 역경, 어려움 또한 경험하였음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때 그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그가 살펴 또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 이유를 찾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시간은커녕 일 분 일 초의 앞도 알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이는 그 인생을 찾기 위해서 재물을 쫓아, 어떤 이는 명예를 쫓아, 어떤 이는 지식을 쫓아, 어떤 이는 쾌락을 쫓아, 어떤 이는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쫓아, 어떤 이는 다른 어떤 것들의 귀한 가치를 찾아 쫓아 쫓아 다닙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의 기자는 다 이것들을 경험하고 경험해 봤는데 그 인생의 끝에서 그가 발견한 최고의 방법은 무엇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백십, 아, 백오 절에 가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가 밤길을 다닐 때 요즘에는 가로등이 참 많아서 어, 밤에도 환하지만 시골길을 간다든지 아니면 산속을 갈 때 우리가 빛이 보이지 않아요. 한치 앞도 보이지 않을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발 앞도 볼 수 없을 때 우리는 발 앞에 무엇이 있는가, 넘어질 만한 것이 무엇이 있는가 볼 때 발등에 불빛을 비춰보게 되지 않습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과도 같으며 또 우리는 앞만 볼 것이 아니라 더 멀리도 봐야 되지 않겠어요? 주님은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음성만이 우리를 바른 길로 걷게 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긴 백십구 편의 말씀의 마지막 백십, 아, 백칠십구 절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잃은 양같이 방황할 때 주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있으므로 주님이 나를 찾아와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으며 끝맺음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길에서 헤매지 않고 온전히 걸어갈 길은 세상 어떤 것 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을 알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것임을 여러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이루어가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고백과 간증이 되어서 우리 삶에 말씀의 은혜가 흘러넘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하여서 헤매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The Bible.
Test me so.